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광주시는 이십사일 새로운 경기 정책공모 이천십구 사업에 경기 팔당허브섬과 휴로드 조성 사업으로 대규모 분야 본선 진출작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팔당허브섬과 휴로드 조성 사업은 팔당 물안개공원, 경안천 습지생태공원을 거점으로 광주시의 빼어난 자연경관을 자전거와 퍼스널 모빌리티 등을 이용해 감상할 수 있는 페어로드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장애인과 노약자 등 교통약자들이 차별 없이 자유롭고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공정한 길을 만드는 것을 중심 사업으로 삼고 있어 민선 칠 기 경기도의 핵심 가치인 공정, 평화, 복지를 제대로 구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